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대구 아파트 가격 조정 칠 탄 어, 북구 지역 아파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어, 개인적인 사견이니까 투자는 참고하지 마시고 같이 공부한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북구 지역, 어, 북구 지역의 대표주자라고 하면 아무래도 오페라 삼정이 아니겠나 싶은데, 오페라 삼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페라 삼정, 오페라 삼정 국민평형 같은 경우에 최고가가 얼마입니까? 어, 팔억 팔천까지 찍었네요. 어, 이십 년 십이월, 역시 이십 년 하반기 가장 높은 가격 팔억 팔천에 거래되고, 물론 층수와 어, 동에 따라 가지고 가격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가격, 가격이 지금 좀 빠져 가지고 거래는 거의 없는 걸로 이십일 년 팔월 달에 칠억 팔천, 한 일억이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이거는 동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가격은 지금 좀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지금 보니까 최고가 백오 동이네요. 백오 동. 백오 동 한번 볼까요? 백오 동, 어, 백오 동에 지금 나와 있는 물건 가격을 보면 실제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있겠네요. 지금 보니까 백오 동, 어, 여기가 백오 동 같은데, 백오 동이 지금 나와 있는 가격을 보니까 전세, 매매, 국민평형, 매매가, 어, 팔억, 팔억, 어, 칠억, 칠억 오천도 있네요. 칠억 오천. 어, 칠억 오천이 상당히 급한 것 같은데, 칠억 오천이 칠억 오천, 칠억 오천, 팔억 팔천이었죠. 뭐 상당히 좀 많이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칠억 오천, 팔억 뭐 이렇습니다. 구억도 있고, 음, 그렇죠. 자, 그런 상황이고, 자, 그리고 그 인근의 다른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침산 푸르지오, 어, 대단지죠. 어, 살기도 상당히 좋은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십 년 십이월 육억 삼천이 이 최고가, 아, 최고가 육억 삼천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가격이 좀 빠져가지고 오억 칠천, 한 십 퍼센트 빠졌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진 가격. 지금 현재 매물 보면, 아, 매물이 어떻게 나옵니까? 아, 보면, 어, 매물이 지금 뭐 오억대도 나오네요. 오억대. 자, 오억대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낮은 거는 오억 삼백, 오백, 뭐 오억 칠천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나온 상황이고, 자, 그리고 북구에 보면, 어, 여기 코오롱 하늘채, 어, 이십 년 전 옛날 기억이 나네요. 제가 이 아파트를 처음으로 분양받았는데, 아, 지금 가격이 어떤가 볼까요? 어, 제가 분양받을 때 대구 최고가였는데 이억 삼천이백입니다. 지금도 기억나는데 이백 퍼센트 상승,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럼 여기 최고가가 이십일 년 오월 육억 구천구백에 거래되고, 최근에는 조금 <clears throat> 지금 이게 동호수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옆에 있는 코오롱 하늘채, 이게 이 차 일, 일 단지, 예, 코오롱 하늘채 일 단지 같은 경우에 보면 삼십사 평 보면 최고가 오억 구천, 십구 년 구월에 오억 구천이었고, 어, 지금은 오억대 초반 이렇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제, 어, 호가는 지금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하면, 에, 오억 구천, 오억 구천, 육억, 육억 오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크게 빠진 것 같지 않습니다, 여기는. 자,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어, 침산 같은 경우에도 침산 화성 파크드림이 조금 새 아파트죠. 어, 강변 일성 트루엘도 제가 알기로는 살기가 상당히 좋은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전망이나 이런 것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이십 년 십일월 달에 사억 칠천을 찍고 지금은 사억 삼천 이렇게 거래된 거네요. 음. 자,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침산 화성 파크드림 같은 경우도 새 아파트인 걸로, 어, 새 아파트로, 어, 신천 동로를 타고 보면 있죠. 어, 상당히 이, 웅장하게, 예, 되어 있는데, 자, 삼십사 평 기준으로 봐서 보면 최고가가 얼마입니까? 최고가. 최고가가 칠억의 최고가를 찍었는데 지금은 오억대 초반, 중반, 뭐 이렇게 육억대, 오억대 초중반, 육억대 이렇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북구도 어쩔 수 없이 이 가격이 조금씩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어, 북구, 음, 보면 자, 칠곡 쪽에, 어, 칠곡도 뭐 살기 편하죠. 어, 살기가 좋습니다. 어, 칠곡의 가장 최근 아파트가 휴, <clears throat> 더 휴죠. 더 휴가 칠곡에서는 가장 최근 아파트 이렇게 지금 인지하고 있는데, 더 휴 같은 경우에도 칠곡에서는 역세권이고 살기 좋은 걸로, 여기 매천시장입니까? 아, 매, 어, 수산물 도매시장으로 해놔가지고 말이 많았는데, 일단은 이십일 년 오월 최고가 오억 육천팔백입니다. 그렇죠? 어, 그러다가 지금 가격이 좀 내려가지고 오억, 오억 초중반, 음, 오억 삼천, 음, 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그런 상황이고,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칠곡에 가장 좀 부유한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화성파크드림, 음, 여기가 큰 평수가 있죠. 자, 여기 사십구 평도 있고, 이 사십구 평의 최고가가 칠억 오천까지 찍었습니다. 자, 국민평형으로 봐서는 자, 오억 사천이 최고가입니다. 그렇죠. 어, 여기가 어, 칠곡에서 가장 어, 부유한 동네, 뭐 그렇게 인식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호선을 따라 가지고 쭉 가다 보면 어, 칠곡의 그 다음으로 또 새 아파트 협성 휴포레, 예, 협성 휴포레도 어, 신혼부부들이 많이 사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여기 삼십삼 평 같은 경우에도 최고가가 오억 이천오백에서 지금은 조금은 내렸다. 뭐 크게 내린 것 같지 않습니다. 보니까. 자, 그런 상황이고, 이십팔 평 같은 경우에도 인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십팔 평 같은 경우에 최고가 사억 사천을 찍었습니다. 사억 사천에다가 지금은 사억, 삼억대 후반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칠곡의 전통적으로 보면 예전에 상당한 인기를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조금 주춤한 게 센트럴파크. 자, 화성 센트럴파크가 어, 칠곡의 신규 아파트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가장 어, 좋지 않은 날에 봤을 때 국민평형 같은 경우에 최고가가 얼마, 얼마입니까 이게? 어, 지금 최고가가 삼억대 사억 이천 지금 사억 이천, 사억 이천을 찍고 지금은 좀 내린 상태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어, 사억 이천, 삼억 팔천이니까 자, 그런 상황이다 하는 거. 그리고 칠곡에 전통적으로 좀 비싼 아파트로 속하는 게 영남 네오빌이죠. 어, 영남 네오빌이 역세권으로 조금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민평형 어, 사억 오천, 그러고 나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다. 뭐 이래 볼 수 있겠습니까? 아, 이래 보면 무난하지 않겠나 싶습니다만은, 그렇죠. 자, 그리고 칠곡의 홈플러스, 자, 북서쪽으로 이 편한 세상. 자, 이 편한 세상이 준신축에 해당되죠. 어, 준신축인데 여기도 국민평형이 사억 삼천, 음, 이십일 년 유월 사억 삼천칠백, 어, 지금은 사억. 자, 그런 상황이다 하는 거. 자, 그리고 에스디아이 프라임 같은 경우에 더 신축이다 이렇게 봤을 때 어, 위치, 위치가 좀 외곽이죠. 어, 외곽인데 여기 삼십삼 평 같은 경우에는, 어, 실거래가와 전세가가 뭐 차이가 별로 없네요. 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지금 최고가가 뭐 삼억 칠천 같기도 한데, 음, 볼까요? 어, 삼억 칠천이 최고가 같은데 삼억 칠천 정도. 지금은 조금 빠진, 예, 조금 빠진 정도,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칠곡도 지금 대구 전반적인 분위기 봐가지고 한 오 퍼센트에서 많이 빠진 것은 십 퍼센트 이상 정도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칠곡에 사시는 분은 사실 칠곡을 잘 벗어나지 않으려는 그런 경향도 상당한 걸로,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북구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에, 오페라 삼정 가격이 좀 빠졌다 하는 거, 급매가 지금 칠억대에 나오고 있다 하는 거, 이것은 좀 많이 빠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렇죠. 오페라 삼정, 오페라 삼정을 지금, 아, 여기죠. 어, 칠억대가 칠억 오천이 아까 가장 저렴했죠. 어, 칠억 오천이 나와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음, 칠억에 칠억 오천. 육억 구천팔백도 나와 있네요. 육억 팔천도 나와 있습니다. 육억 팔천. 자, 육억 팔천인데 그 다음 작은 평수가 이게 예, 이십칠 평이, 이십칠 평이 육억 삼천이니까 이럴 때는 조금 큰 평수를 사는 게 맞죠. 큰 평수를 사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다. 자, 오늘은, 어, 대구 북구, 어, 대구 아파트 가격조정 칠 탄으로 북구를 알아봤는데, 북구도, 어, 가격 조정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은 본인 아파트를, 어, 저렴하게 팔고, 어, 이사하려는 그 지역도 저렴하게 매수하는 그런 타이밍이 아니겠나 싶죠. 어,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상급지로 이동하는 게 맞는 전략이 아니겠나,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북구 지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